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트레블레이저입니다. 트레일블레이저. 오늘 함께할 one point detailing 차량은 바로 트레일블레이저입니다. 트레일블레이저, 트레일블레이저. 저번에 말했던 멀티 글러브. 남자는 뭐다? 삥꾸 삥꾸 삥꾸. 안이 코팅돼 있어서 제품을 뿌려도 손이 젖지 않아요. 그냥 막 비벼. 그냥 계속 비벼.
막 비벼.
이 틈새 시장. 요새는 틈새 시장을 잘 공략해야 돼. 끝. 남자의 강인함은 어디? 바로 하체. SUV의 강인함도 이 하단 쪽. 또다시 등장한 핑크. 아주 쉬워요. 그냥 가볍게 그냥 쓱 쓱. 자, 다리는 찍지 마요. 일부러 뻗는 거 아니니까. 뚝. 쉽죠? 어우, 다리야. 자, SUV는 세차하고 나면 이 안쪽에 있는 휠 하우스 부분이 아주 허옇게 떠. 그럴 때 필요한 녀석은 바로 이 녀석이에요. 이 휠 하우스에 그냥 뿌려주기만 해도 이렇게 바로 검해지는 게 보이시죠? 닦아주기만 해도 코팅이 되면서 이 휠 하우스가 조금 더 멋이 날 수 있게끔 도와줄 거예요. 오, good smell. 이 타이어를 한번 또 디테일링 해볼 건데, 이 타이어가 되게 독특하게 생겼어요. 오프로드용이라서 그런지 휠도 되게 독특하고 이 타이어 문양이 저는 처음 보는 문양이에요. 디테일링을 제대로 한번 해볼 거예요. 바로 이 녀석으로 조심스럽게 짜서 한 땀 한 땀. 다 완성되면 또 놀란다. 봐봐. 저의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그냥 쉽게 닦을게요. 쭉쭉 짜주면 돼요. 쭉 어떻게 S자로 쭉 그냥 이렇게 쭉쭉 짜고 이렇게 닦으면 될 것을. 타이어가 점점 진해지시는 거 보이시나요? 너무 많이 발린 것 같으면 타올로 가볍게 슥 닦아주면 끝이에요. 아, 이게 뭐야, 채누리 바보가. 유성 매직이야. 안 지워지는데? 이럴 땐 스마트 왁스. 오, 조금씩 없어져. 그래, 난 바보가 아니었어 사실. 깨끗한 면으로 마무리. 골프나 치러 갈까?
부딪혀버렸네. 이렇게 자국이 났을 땐 스마트 왁스 짜준 다음에 닦아주면 돼요. 똑같아. 닦았는데 안 닦여? 너무 세게 부딪혔을 땐 바로 이 녀석으로. 안 까서 갖다 줬네. 혼날라고? 뭐야, 오, 얘는 조금 더 강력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깨끗한 면으로 닦아주면 끝! 자, 아까 보신 것처럼 플라스틱 고무는 이거, 외장 크롬은 이걸 사용해 주시면 트레일블레이저는 끝! 디테일링은 뭐다? 힐링!